안녕하세요. 태극기 1호점입니다. 오늘 날씨 굉장히 맑고 깨끗한데요. 좀 무더울 것 같아요. 햇볕이 강합니다. 현재 9시인데 굉장히 날씨가 햇볕이 강하고요. 저는 오늘 오후 5시까지 국본 행진이 이제 끝나면 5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본은 오늘 오후 1시부터 집회가 있고요. 저 위에 동화면세점 그쪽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경찰차가 여기 지금 있기는 하는데 경찰차가 쉬려고 와 있는지 아니면 집회 관리 때문에 나와 있는지 그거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극기 1호점, 네, 여기서 노점을
나 갔다 올게.
5시까지 합니다. 갔다 오세요.
네.
네.
저 비닐을 안 벗겨진 거부터 먼저 쓰면 돼요.
새 거부터? 네, 다녀오세요. 네. 5시까지 여기서 태극기를 판매를 하는데요. 오셔가지고 태극기가 안 보인다고 가지 마시고 요 밑에 제가 이제 태극기 1호점이라는 이런 팻말을 아래 여기다 지금 이제 설치할 예정이고요. 전화번호와 계좌번호가 있으니까 지금 뭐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 나중에 필요할 때 이제 주문을 하시면 택배로도 제가 발송해 드리니까 그 전화번호를 여기 오셔서 지나가시다 보면은 기록하시든가 이제 찍어 놓으셨다 계좌번호도 같이 있습니다. 예, 주문하시면 제가 이제 계좌로 입금해 주시고, 예, 주문하고 입금해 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현수막 걸으신 분은 위에는 다 걸고, 예, 지금 이제 한강으로, 반포 한강, 예, 그쪽 공원으로 설치를 하러 갔습니다. 이제 제가 잠시 후에 이 아래에다가 또 설치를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이거예요. 부정선거 주범은 중앙선관위를 비롯한 국회의원, 대법관, 개자식들이며 <laughs> 나라의 녹을 처먹는 수많은 공무원 새끼들이 공범입니다. 이게 이제 화가 나니까 이렇게 욕을 갖다가 해놓은 것 같아요. 머리를 쳐들고 저항할 것인지 대가리를 쳐박고 노예의 삶을 살 것인지 선택할 일입니다. 탄핵은 위법이고 대통령은 죄가 없다. 부정선거에 입처다는 당신들 죄가 매우 크다.
제가 바라는 건 이거부터입니다.
A up, up, A, A, A.